일할 때는 백 달러, 잠잘 때는 이백 달러. 네, 안녕하세요. 이사양 잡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수익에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인 씨티알에 대해서 하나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글을 쓰고 광고를 다는데요. 광고를 많이 넣으시는 분도 있고 적게 넣으시는 분도 있죠. 처음에 그리고 광고를 많이 넣으실 때는 광고가 하나라도 더 들어가서 실수로라도 클릭해가지고 수익이 좀 잡히기 원하는 바람에 많이 넣으실 겁니다. 그런데 광고를 무작정 많이 넣는 것 갖고는 씨티알이 올라가지 않아요. 클릭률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광고 클릭률을 높이는 게 크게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것 중 하나가 광고 배치를 바꾸면서 하는 겁니다. 그런데 해보셔서 알겠지만 광고 배치는 좀 뻔한 감이 있어요. 대부분 사용하시는 게 거기서 그거죠. 그리고 내가 광고 배치를 아무리 바꿨는데도 막 드라마틱한 수익률 상승이 나타나지 않는 겁니다. 이런 경우에 내가 모르는 다른 무언가 있는가 하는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관련된 내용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애드센스 수익은 가장 크게 세 가지입니다. 먼저 씨피씨죠. 단가가 높아져야 돼요. 단가 얘기는 오늘 하지 않겠습니다. 단가 빼고 두 번째는 트래픽입니다. 아, 트래픽이 엄청나게 몰리면 물론 수익이 상대적으로 나타날 수 있지만 트래픽이 엄청 많으면 기본적으로 애드센스 수익이 높아지죠. 그래서 우리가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하신 것 중에 조회수가 높은 게 그 키워드 알아내는 법 관련된 내용이 그 제목이나 썸네일만 갖고도 조회수가 높은 이유는 이 점에 모두가 동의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트래픽을 높이는 거는 꾸준히 해야 되는 일인데요. 사실 트래픽을 높이는 방식으로 하는 블로그 있잖아요. 이거는 조금 힘든 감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글을 좀 많이 써야 되죠. 그리고 좋은 키워드를 찾아야 됩니다. 포스팅을 하는 것 자체도 힘든데 좋은 키워드를 찾는 것까지 노력을 들이는 게 굉장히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그거 짐을 좀 덜어드리고자 지난번에 키워드 조회 프로그램에 의지하시지 말고 평소에 키워드들을 좀 알아내는 방식을 훈련하시라고 말씀드린 거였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트래픽은 확실하게 수익에 도움이 주지만 좀 힘든 방식입니다. 또 한 가지는 씨티알입니다. 광고를 클릭하는 비율을 높이면 수익이 높아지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광고주들이 원하는 글을 쓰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근데 여기까지만 말하면 너무 포괄적입니다. 그래서 한참 몇 년 전부터 가장 자주 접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애드센스에 있는 광고 심사센터 있잖아요. 광고 심사센터에 가서 거기에 있는 광고들을 보고 글을 쓰라는 말을 들으셨을 겁니다. 해보셨나요? 해보셨는데 아마 지금까지 계속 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왜죠? 한번 가보겠습니다. 왜 그럼 광고주들이 원하는 글을 써서 내가 글을 쓴 포스팅에 그 포스팅과 맞는 광고가 나오면 당연히 씨티알이 올라갑니다. 사람들이 그거 찾아왔고 본문 내용도 그 내용이고 광고도 그 내용이 걸리게 되면 당연히 올라가는데 왜 수익도 안 올라가는 것 같고 왜 포기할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애드센스로 오셔가지고요. 차단관리, 광고심사센터 하셔서 최대 노출수로 하시고 오른쪽 밑에 있는 그 리스트를 열 개로 맞추신 다음에 내 광고를 보겠습니다. 기존에 알려진 방법은 여기를 보면서 여기 있는 광고의 내용을 포스팅으로 하면 그 포스팅에서 광고 클릭률이 높아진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근데 한번 지금 들어가서 보세요. 아니면 제 거 잠깐 멈춰놓고 보시든지 직접 들어가서 보십시오. 자신의 애드센스 광고 심사센터에 있는 광고들 중에 월간 조회수가 많을 것 같은 광고가 보이시나요? 안 보이시죠? 보세요 한번. 아, 이거는 진짜 키워드가 많을 것 같다. 월 조회수가 많을 것 같아서 이거 쓰면 쭉 들어올 것 같다. 그렇게 안 보이실 겁니다. 네, 맞아요. 여기 있는 것들은 대부분 광고주들이 자신들의 상품이나 서비스를 팔기 원하는 거기 때문에 키워드는 상관없이 본인들이 원하는 광고를 하는 겁니다. 일단은 광고 심사센터에 있는 글을 쓸 때에는 엄청난 트래픽을 바라고 쓰셔야 되는 것들은 아니라는 점을 기억하십시오. 단, 포스팅과 상관없는 광고들이 막 붙는 페이지하고 이 포스팅과 관련이 있는 광고가 붙는 페이지하고는 사람들이 클릭하는 숫자가 다르기 때문에 하루에 천 명 들어오는 글과 하루에 백 명 들어오는 글 중에 포스팅과 광고의 내용이 잘 맞으면 백 명밖에 안 들어오는 글도 수익이 훨씬 높을 수는 있습니다. 저기까지 인정하시겠죠? 트래픽 양이 많지 않아도 광고 매칭이 잘 되면 전환율이 높기 때문에 분명히 수익은 높아집니다. 자, 보십시오. 일단은 트래픽이 높지 않은 키워드들이 대부분이라는 건 확인했고요. 넘겨볼까요? 자, 두 번째는 뭐냐면 포스팅을 하는 거는 굉장히 힘든 일이잖아요. 근데 여기 나와 있는 광고들을 보시면 알겠지만 글을 쓰고 싶은 광고가 있나요? 글을 좀, 아, 이거 좀 쓰고 싶다 생각이 들 정도의 그런 광고들이 있습니까? 거의 없을 거예요. 여기 있는 글을 쓰면 클릭률도 높고 수익도 올라간다고 하니까 쓰고 싶은데 여기 있는 광고 중에 도저히 쓸만한 게 없습니다. 이래서 대부분이 이런 팁을 들으신 다음에도 실제로 실행에 옮기지 못하시고 실행에 옮기시다가도 금방 중단하게 되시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포기하고 필요 없는 꿈에 가까운 이론상의 내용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방법이 하나 있어요. 왜 내 광고심사센터에는 쓸만한 글이 없냐면 여기 붙어있는 광고들은 모두가 똑같이 붙는 게 아니라 내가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에 따라서 광고가 다릅니다. 내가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의 내용의 종류나 키워드나 트래픽 양에 따라서 여기 나타나는 광고의 내용이 서로 달라요.
그러니까 이사양 잡스의 광고심사센터에 뜨는 광고하고 이 글을 보시는 구독자 여러분의 광고심사에 뜨는 광고하고 종류가 다르다는 겁니다. 내가 지금 만족할 만큼 좋은 수익을 내고 계시지 않는다면 좋은 광고도 붙지 않으셨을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크고요. 광고심사센터에도 내가 내 블로그 포스팅이 보기 싫었던 그런 광고들 있잖아요. 지우고 싶은 그런 광고들만 올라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광고주들이 원하는 글을 쓰기 위해서 광고심사센터에 들어오실 때 내 애드센스 계정에 와서 광고를 고르는 것은 굉장히 잘못된 방법. 그거는 뭐냐면 내 수준에서, 내 블로그 수준에서 계속 유지할 수밖에 없는 그런 방식입니다. 이렇게 하면 효과도 없고 금방 포기하게 되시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방법이 뭐냐면 다른 사람 블로그를 보셔야 되는 겁니다. 구글이나 다음이나 네이버 같은 데서 검색을 하시잖아요. 뭔가 검색을 해서 보실 때 보실 때 보면 그 애드센스 광고인데 너무너무 눌러보고 싶은 광고가 있어요. 사실은 우리는 애드센스를 하는 사람이니까 그 누구보다도 광고를 잘 피해가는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눌러보고 싶은 광고들이 보입니다. 그런 광고가 있으면 바로바로 캡처를 해두셔야 돼요. 우리가 다른 사람 애드센스의 광고 심사센터는 들어가 볼 수 없잖아요. 잘 되는 애드센스 계정에 광고 심사센터에 어떤 광고들이 나오는지는 다른 사람 블로그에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웹서핑을 하실 때요, 혹은 다른 사람 블로그를 좀 참고하기 위해서 돌아다니실 때 그 사람 글만 보지 마시고 그 사람들, 그 블로그들에 뜨는 광고가 뭔지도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너무 찾아다니지 마세요. 자연스럽게 내가 끌려야 됩니다. 사람들도요, 우리 거 들어와가지고 일부러 광고 눌러주시는 분들 없습니다. 제 유튜브에 오시는 구독자분들은 광고 일부러 봐주시잖아요. 이렇게 교양 있고 품위 있는 분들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일부러 어떤 광고가 보고 싶은 광고인가 찾다 보면 객관적이지 않고 주관적으로 시야가 좁아져 가지고 분명히 효과적이지 않은 광고고 내가 글쓰기에 쉬운 내용이 아닌데도 쉽다고 착각해서 쓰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 블로그 포스팅 보실 때요, 애드센스 광고가 지나가면 너무 심사숙고해서 보시지 마시고, 아, 이런 광고는 참 글쓰기 좋겠다, 이렇게 생각되는 걸 찾으셔야 됩니다. 캡처하셔야 돼요. 그래서 다른 사람 거 보다가 광고가 나올 때는 아, 이건 내가 정말 잘 쓰고 쉽게 쓸 수 있고 내가 경험한 적이 있는 내용과 관련 있는 광고야 라고 생각되시면 그 광고를 캡처를 평소에 해 두십시오. 캡처하는 것도 일이잖아요. 핸드폰마다 방식이 다르겠지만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요즘에 뒷면 탭 기능 있잖아요. 뒤에 탭 두 번만 하면 자동 캡처가 됩니다. 그래서 삼성 핸드폰이든 엘지 핸드폰이든 뭐 샤오미든 뭐 아이폰이든 우리 같은 애드센스 하는 사람들에게는 캡처 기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귀찮지 않아야 돼요. 뭐 두 번 눌러야 되고 손을 바꿔야 되고 이런 현상이 일어나면 못합니다. 그러니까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뒷면 탭 설정하셔가지고 탭 두 번을 캡처하게 해놓으신 다음에 그러한 것들을 캡처를 미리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내 광고 심사센터에서는 보지 못했던 그런 좋은 광고가 다른 사람들 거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들어가 보셔서 그 내용을 보시고 글을 쓰시면 좋겠습니다. 내가 잘하는 내용이니까 포스팅도 쉽게 잘 됩니다. 근데 그 안에 또 하나 함정이 뭐냐면 너무 많은 내용을 넣으시려 그러면 안 돼요. 그 광고 내용과 직접적으로 관련 있는 내용만 적으셔야 그 광고가 타겟팅이 잘 됩니다. 다른 것까지 넣으면 다른 광고가 잘 나오잖아요. 그럼 전환율이 떨어질 수 있겠죠. 광고를 찾았는데 어떤 내용인지 알아보고 싶으시면 들어가셔서 내용을 보셔야 되고요. 만약에 자기 거에서 보고 싶으시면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그 가끔 내 블로그에서도 내가 들어가고 보고 싶은 광고가 있잖아요. 거기서 누르면 정책 위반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 차단관리의 광고심사센터에 오셔가지고 원하는 광고를 누르시고 이렇게 나오죠. 오른쪽에 보면 도착 유알엘이라고 있어요. 도착 유알엘을 누르시면 이 광고에 실제 들어갔을 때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들어가는 거는 정책 위반이 아니에요. 광고가 안 잡히니까 여기 들어가서 보시고 내용을 숙지하신 다음에 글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이게 효과가 있을까요? 한번 보시죠. 이 정말 여기에 맞춰서 쓴 글들이 효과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Analytics 가셔가지고요. 애드센스 수익으로 내림차순을 하십시오. 그러면 수익이 높은 순으로 쭉 나옵니다. 수익이 높은 것 중에 유난히 애드센스 클릭률이 높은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요거는 프로, 프로 이런데 내려가다 보면 유난히 높은 이백 퍼센트짜리 있습니다. 물론 육백 퍼센트, 칠백 퍼센트, 천 퍼센트 이런 것들은 다 무효 클릭 공격 당했거나 제가 광고 배치를 잘못해서 나온 거니까 그런 걸 보시면 안 되고 애드센스 수익으로 정렬을 하신 다음에 클릭률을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백 퍼센트가 넘는 게 있어요. 백 퍼센트 이상, 제가 썸네일에 백 퍼센트라고 쓴 것처럼 이백 퍼센트 이상이 나온 것들의 글을 들어가 보시면 여기 자신의 페이지에 글 들어가 보실 수 있죠. 눌러보시면 분명히 포스팅 내용과 일치한 광고가 뜨고 있을 겁니다. 더 내려보시면 여기도 백오십 퍼센트짜리 글이 있죠. 요것도 들어가 보시면 여기도 분명히 포스팅 내용과 일치한 광고가 뜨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트래픽으로 수익을 내는 것도 있지만 광고와 정확히 매칭이 되는 포스팅 글을 쓰는 것이 트래픽이 적더라도 수익이 굉장히 높은 경우가 있습니다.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혹시 키워드를 잘 찾지 못하시는 분들은 광고 심사센터에 가셔가지고 거기 있는 것들을 근거로 키워드를 쓰셔도 되는데, 그냥 단순하거나 표면적으로 거기 있는 거 아무거나 쓰시면 안 되고, 이것도 설득력이 있고 가독성이 높고 체류 시간이 높아야 돼요. 그래야 월 검색량이 적어도 최소한의 유입이 있습니다. 체류 시간도 올라가고, 그 상태에서 광고랑 정확히 매칭이 되는 광고가 나오면 수익은 엄청 좋아집니다. 그래서 가끔 그런 거 물어보시잖아요. 하루에 만 명 들어오면 얼마 벌어요? 물어보시는데 그게, 그게 달라요. 하루에 천 명 들어오는 블로그가 하루에 오천 명 들어오는 블로그보다 수익이 훨씬 높은 경우도 꽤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블로그 스타일이기 때문에 선택의 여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천 명 들어오는 블로그를 만들 것인지 하루에 만 명 들어오는 블로그를 만들 것인지 개인 선택이지만 그 블로그 유입 숫자가 꼭 수익과 정비례하지 않는다는 걸 생각하시고, 또 블로그를 저처럼 여러 개 운영하시는 분들은 아예 전환율이 높은 블로그, 트래픽이 높은 블로그를 분리해서 운영할 수도 있다는 개념을 갖고 진행하시면 분명히 효과적일 거라고 제가 알려드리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광고심사센터에서 보는 것보다 다른 사람 블로그에 내 거에는 없는 훨씬 좋은 광고가 많이 달려요. 다른 사람 블로그 보시면서 그분 블로그에 피해 안 가게, 내 무효 클릭 피해 안 가게 정중하게 광고를 눌러서 보시고 그것들을 꼭 모아두시면 됩니다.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요, 버튼 안 누르고 캡처가 바로 되고 그 캡처된 것이 아이클라우드를 통해서 맥북에 자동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그런 의미에서 맥북과 아이폰을 연동하는 것도 있고요. 혹시 그게 안 되시는 분들은 에버노트 같은 경우를 쓰셔도 돼요. 에버노트도 자동으로 사진 백업이 되거든요. 에버노트는 무료 계정도 있고, 우리 블로그 같은 경우는 용량을 좀 많이 쓰잖아요. 사진을 많이 찍으니까 무료 용량인 경우에는 부족하실 수 있는데 그런 경우는 저처럼 프리미엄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프리미엄은 연 비용이 정식으로는 오만 오천 원이에요. 근데 한 달 정도 무료로 써보시고 또 써보시면 좋을 수 있어요. 제가 제 거 정보에 들어오시면 에버노트 프리미엄 한 달 무료 사용할 수 있는 링크 걸어놨거든요. 이거 써보시고 어, 결정하셔도 좋고, 사실 에버노트 얘기는 제가 한번 정식으로 할 건데 에버노트를 아주 디테일하게 딥하게 쓰시지 않으신 분들은 무료로 사용하셔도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이거는 용량 제한도 없어요. 무제한이에요. 월 용량은 있지만 누적 용량은 무제한인 플랫폼입니다. 저는 에버노트로 모든 업무, 티스토리를 포함한 모든 파이프라인 업무를 다 하고 있기 때문에 프리미엄을 쓴 지 벌써 횟수로 칠, 팔 년은 된 것 같아요. 이것도 제가 얼마나 효과적인지 다음에 말씀드릴 테니까 혹시 프리미엄을 바로 써야 되는 분들은 여기 오셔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알고 계셨을지 모르지만 생각보다 이거를 끝까지 하시는 분이 없어요. 그 이유가 무엇인지 말씀드렸으니까 한번 해보시고 수익 많이 올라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때 이백 달러 들어오면 기분 되게 좋아요. 원래 아침에 일어나면 피곤하잖아요. 일어나기도 힘들고 더 자고 싶고 아무 때나 일어나고 싶은데 잘 때마다 맨날 이백 달러 들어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보는 게 하나도 안 피곤합니다. 아침이 매일매일 개운해지실 겁니다. 그날을 기다리시면서 계속 함께 하면 좋겠습니다. 이사양 잡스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버튼 누르셔서 전체 알림 설정해 주시면 영상을 놓치지 않고 하루라도 더 빨리 수익을 내실 수 있습니다.